현장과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응급실 뺑뺑이가 줄었다고 하지만 환자 내원이 감소된 이면에는 본인 부담 인상 등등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저는 응급실 뺑뺑이뿐만이 아니라 이제 우리는 의료의 영리화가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관심을 갖고 경각심을 갖지 않으면 상황이 굉장히 심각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 부담이 90%로 인상이 되었고 실손보험 가입 유무에 따라서 응급실 방문에 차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환자의 병원 선택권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의사가 환자를 가려서 받는 세상이 되고 있습니다. 병원들은 신속한 구조조정, 병상 운영 축소를 단행해서 수익성을 높이는 구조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결국 병원 종사자의 고용 불안을 초래하게 될 것으로 우려가 됩니다. 이렇게 제도적인 문제점이 계속 발생하고 있고 또 한편 대학병원과 수련병원들은 교육 연구 중심에서 이탈하고 결국은 스타 의사를 이용해서 임상 전문 교수를 표방하면서 영리병원화되는 것은 시간 문제가 아닌가 하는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의사 증원은 수단이지 목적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권의 의대 정원 2천이 공급자인 의료인들에게는 비록 시장 원리에 맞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필수 의료, 지역 의료 등 개혁할 필요가 있었지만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이 문제 또한 같이 함께 개혁할 사항이었고 그 이면에도 그러나 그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너무나도 훌륭한 세계적인 국민건강보험 그리고 의료인의 사명감으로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의료시장의 여러 가지 모순들이 일시에 트리거가 되어서 폭발해 버렸습니다. 이젠 의대 정원이 문제가 아니라 의대 정원의 증원이 문제가 아니라 의료 체계를 어떻게 영리화가 아니라 건강보험의 정신을 살리면서 조화롭게 수습해 나갈 수 있을 것인가의 문제가 <clears throat> 되어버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상황에 대해서 다시 한번 뺑뺑이 문제뿐만이 아니라 영리화가 급속히 진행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보건복지부 장차관과 사회수석을 비롯해서 책임 있는 자들의 문책이 반드시 필요하고 대통령의 사과가 필요합니다. 또한 국민의힘은 여야 의정협의체의 구성과 조직에만 관심을 두지 말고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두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민주당은 건강보험의 보편적 가치를 지켜나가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할 것입니다. 한 가지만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가 고등학교 무상교육 예산을 올해보다 99% 삭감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나라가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지난 6월 윤석열 대통령이 아프리카 협력 촉진을 위해서 2030년까지 무려 13조가 넘는 공적 개발 원조를 약속해서 떠들썩한 적이 있습니다. 13조면 우리 아이들을 10년은 넘게 가르치고도 남는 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조도 좋지만 지금 자국민 고교 무상교육도 못하겠다고 하면서 다른 나라 도와주겠다고 선심 쓰듯 혈세를 퍼다 줄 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쓸데없는 예산을 삭감하고 삭감된 고교 무상교육 예산을 국회가 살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이 나서서 이 문제를 꼭 해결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